안녕하세요, 팜피디입니다. 오늘은 쇼핑몰로 돈 벌기 위한 성공 공식 딱 짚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돈 없어서 못해요. 나이가 많아서 못합니다. 기술이 없어서 못합니다. 진짜 전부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쇼핑몰 하려면 다 능력이랑 돈 이런 거 필요하죠. 지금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재밌는 유튜브 영상 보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정말 방법만 알려주면 돈 벌 의지는 확실하다. 그러면 오늘 영상 꼭 주목해 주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알려드리는 이 노하우를 3개월만 딱 반복해 보셔도 월 300만원 이상의 순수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준비물로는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돼요. 택배 포장용 박스, 아니면 뭐 재고를 보관하는 창고, 미리 사두는 상품, 뭐 수백만 원의 자본금, 정말로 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은 박스 포장, 발송 당연히 우리가 안 하고요. 미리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을 들여서 상품을 사두고 재고처럼 창고에 보관해 두거나 그럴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방식을 통해서 33에 처음으로 회사를 잘리고 나서 1인 사업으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쿠팡을 시작했고 3개월 후에는 혼자서 순수익은 600만 원 이상을 벌게 됐습니다. 그리고 3년 차인 지금은 10억을 훌쩍 넘게 찍게 되었습니다. 믿지 못하시겠다면 3년 전 제 첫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으니까요. 직접 확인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리스크? 이런 거 정말 없습니다. 뭐 정말 최악의 경우를 해봐야 뭐 리스크가 내가 열심히 노트북으로 일한 뭐 시간과 노동력, 거기에 더해서 팔아보려고 뭐 내가 직접 과일이나 채소 같은 상품 몇 개 주문해보는 요 정도밖에 리스크가 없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해서 11번 시도했는데 10번 실패하고 딱 한 번 성공했다. 그래도 성공할 수 있는 게 바로 제가 알려드릴 방식입니다. 제발 AI가 다 해준다고, 하루에 뭐 30분만 하면 된다고 이런 달콤한 말에 속아서 덜컥덜컥 몇백만 원씩 유료 강의에 결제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유튜브 영상들만 보고 제대로 실천해보세요. 에이, 그래도 팜피디님은 30대였고 뭐 디자인이나 아니면 뭐 회사에서 이런 경험들이 있어서 잘 됐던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제가 33에 처음으로 회사 잘리고 1인 사업으로 시작했을 때 뭐 디자인이라든가 아니면 네이버나 쿠팡에서 무언가를 판매해본 경험 전혀 없었습니다. 심지어 당근 거래도 별로 해본 적이 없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노하우로 집에서 육아만 하시던 분도 하루에 3시간 정도 투자해서 월 300만원 이상 수익을 꾸준히 벌어가고 계신 분도 계시고요. 번아웃으로 회사 휴직했던 대표님은 반년도 안 돼서 월 1억을 찍고 아예 회사를 퇴사하는 그런 수강생 대표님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말해도 아마 초보분들은 에이, 다들 운이 좋아서 그랬겠지, 실력이 엄청 좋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적은 돈만 투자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부동산 경매라든가, 나는 그냥 몇 번 클릭만 딸깍하면 된다는 AI가 알아서 다 자동화로 해준다는 영상 제작 부업 같은 거에 돈을 쓰시는데, 진짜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까요? 내가 공부도 안 하고 일도 안 하는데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다. AI가 자동으로 다 돈을 벌어다 준다. 이런 걸 뭐라고 할까요? 네, 사기라고 합니다. 물론 그걸로 진짜 돈을 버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과장된 표현에 여러분들이 현혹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 방법은 돈도 거의 안 들고 실패해봤자 리스크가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공부 하나도 안 해도 돼요? 일 하나도 안 해도 돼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다다다닥 처리를 해줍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있으면 애초에 알려줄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자동화라면서요. 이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면서요. 결국에 그럼 내가 일하는 게 없는데 뭔가를 알려준다는 거는 결국 유료 강의나 자기가 만든 솔루션 프로그램을 사라는 얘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 영업인 거죠. 그러니까 너무 쉽고 자동이란 말에 현혹되지 않도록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이 위탁 판매 사업은 재고가 없는 사업 방식이고 일반 아이템과는 다른 접근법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흔히들 레드오션이라고 하는 분야 대비 초보들이 훨씬 더 잘 팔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진짜 지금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회사는 잘렸지만 한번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린 정말 매출이 아예 없었던 첫 시작했을 때 제 영상 한번 보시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1000일 동안 성장해온 영상들만 보셔도 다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무에서 유를 만들고 아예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해서 10억 넘게 이 1000일 동안 성장하는 과정을 꾸준히 보여드린 건 저밖에 없습니다. 한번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 설명드릴 세세하고 다양한 수익화 노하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만 딱 짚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네 가지 성공 공식만 꼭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는 잘 팔리는 상품만 골라서 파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고객이 사고 싶게 만드는 상품 기획, 상습 페이지를 기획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검색이 잘 되게 상품 올리기. 네 번째는 고객을 끊임없이 데려올 수 있는 광고 마케팅을 세팅하기입니다. 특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네 가지를 모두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네 가지를 순서대로 하셔야 돼요. 그냥 팔리는 상품 골라서 팔고 갑자기 상품 등록을 하고 광고를 하고 이런 방식이 아니고요. 이 왼쪽부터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순서대로 다 챙겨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빠지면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1단계 팔리는 상품만 골라서 팔기는 잘했어요.
그 계절, 그 시즌, 그 달에 인기 있는 상품을 잘 찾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상세 페이지 기획이나 상품 이미지 제작 같은 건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검색 잘 되게 상품 등록할래, 광고할래, 요렇게 넘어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네, 싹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품, 상세 페이지 기획이 안 들어간 그런 상품의 경우에는 애초에 판매 자체가 아무리 검색이 잘 되고 광고가 되어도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예를 들어서 팔리는 상품 잘 찾았고요, 고객이 지갑을 열 만큼 상품, 상세 페이지 기획도 잘 했다고 쳐보겠습니다. 근데 이 검색이 잘 되게 상품 등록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 맘대로 뭐 특급 호텔 아니면 특상품, 꿀촉촉, 꿀당도 막 이런 키워드를 통해서 상품 등록을 해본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네, 또 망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두 번이나 망해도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애초에 모두 챙겨서 시도를 해보고 뭐가 안 됐을 때, 아, 판매가 잘 안 됐으면 상품 기획에 문제가 있구나, 검색했는데 잘 안 나오면 상품 등록에 문제가 있구나, 검색했는데 광고로 노출이 안 되면 광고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개선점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방금 예시들처럼 중간에 뭘 빼먹고 안 해버린 경우에는 어디서 망했는지, 뭐가 망했는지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시간만 날리고 헛수고를 해버리게 되는 셈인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네 가지의 성공 공식을 다 챙기셔야 하고요. 처음에는 이 네 가지를 순서대로 다 챙긴다는 게 너무 귀찮고 힘들지만 이게 익숙해져서 촘촘히 꾸준하게 실행을 하게 되면요, 돈을 벌 확률, 성공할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자, 그리고 계속 강조하지만 네 가지를 다 챙겼어요. 근데 순서를 맘대로 했다. 예를 들어 잘 팔리는 상품을 찾는 걸, 아, 나중에 일단 상품 다 올리고 그 다음에 잘 팔리는 상품 찾아낼래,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이거는 지금 예를 들어 오프라인 식당으로 치면 식당 메뉴는 안 정했는데 야야 일단 추진력이 중요해, 식당부터 차리고 메뉴 정하자고 이러는 거와 똑같습니다. 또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렸던 네 가지 그 성공 공식만 딱 기억하시고 그걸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순서대로 꾸준히 실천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부적으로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고 세팅을 해야 되는지 화면 하나하나까지 그 방법과 루틴들 유튜브에 싹 풀어드릴 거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딱 누르시고 매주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나는 손에 잡혀야 머리에 더 잘 들어온다, 그리고 막 이거 몇 주씩 기다리면서 내용 보기가 감질맛 난다, 그런 분들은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네 가지 성공 공식 노하우를 제 컴퓨터 화면까지 하나하나 캡처해서 300페이지짜리 책으로 만들었거든요. 이걸 또 지금 무료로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책 내용 살짝만 보여드리자면요. 목차를 보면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성공하기 위한 스토어의 4가지 필살 공식이라고 해서 실패 확률 낮추는, 그러니까 잘 팔리는 상품 고르는 방법부터 고객의 지갑을 열기 위한 상세 페이지 기획, 검색을 부르는 상위 노출 상품 등록, 고객을 끝없이 끌고 오는 광고 세팅 방법까지 전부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책 쓰면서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인데 정말 출판사 편집자님이랑 조금 티격태격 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책인데 글보다 화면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지금 책을 쓰고 있는 거 맞냐, 이 정도면 제가 컨설팅했던 그 화면들을 그냥 캡처해서 거의 그대로 책을 내는 거나 다름없다, 이렇게 살짝 티격태격을 했었거든요. 그만큼 그냥 글로 되어 있는 것만이 아니라요, 뭐 예를 들어 체험단을 모집하더라도 어디 카톡방에 어떻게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공고를 올려야 된다, 자, 광고를 세팅할 때는 뭐 광고 그룹은 어떻게 세팅하고 그거 복사는 어떻게 해야 되고 1번으로 무슨 버튼 누르고 2번으로 무슨 버튼 누르고 3번은 뭐 누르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실제 제 컴퓨터 작업 화면을 통째로 다 캡처를 해서 사실상 그냥 제가 컨설팅할 때 보여드리는 화면 그 자체를 그대로 책으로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알차게 다 담겨 있어요, 여러분. 책 내용 보고 이해가 안 가는 건 제가 앞으로 유튜브에 순서대로 영상 계속 풀어드릴 거니까 그거 보고 참고해서 실천해 보시면 솔직히 몇백만 원짜리 유료 강의 덜컥 들으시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있을 겁니다. 바로 따라해 보시고 3개월 후에 수익화에 성공하시는 분들은 댓글로라도 저한테 꼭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솔직히 노하우를 이렇게 무료로 세세하게 알려드리는데 댓글로 소식도 안 전해주시면 너무 섭섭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쇼핑몰로 돈을 벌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성공 공식 핵심 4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봤고요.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성공 공식 단계별로 세세하게 노하우를 풀어드리고 다양한 무료 선물도 팍팍 제공드릴 예정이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나 정말 돈도 없고 뭐 기술도 없고 백도 없다, 그렇지만 노트북 하나랑 내 의지만큼은 확실하다, 그런 분들은 저와 함께 앞으로 다가올 새해를 향해서 함께 화이팅 해보시고 돈도 팍팍 벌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노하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무료 도서 이벤트 참여도 꼭 잊지 말고 참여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농산물 판매의 모든 것 팜피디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